매일같이 뉴스를 통해 접하는 저 먼 땅의 분쟁, 끊임없이 반복되는 총성과 비명은 우리에게 너무나도 익숙한 풍경이 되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이 갈등을 보며 복잡한 종교 문제나 해묵은 영토 분쟁 정도로 이해하고 넘어가곤 하죠. 그런데 만약 이 모든 비극의 씨앗이 지금으로부터 무려 구백 년 전 유럽 대륙에서 출발한 기사들의 칼끝에서 뿌려졌다고 한다면 어떨까요? 역사의 책장 속에 잠든 줄로만 알았던 십자군 전쟁이라는 거대한 유령이 오늘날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땅을 여전히 배회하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끝나지 않는 이 분쟁의 가장 깊은 곳, 단순한 영토나 종교 문제를 넘어선 거대한 역사의 그림자를 추적해보고자 합니다. 이 이야기는 현대의 갈등이 어떻게 과거의 기억과 깊이 연결되어 있는지를 보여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가 마주하는 성지의 모습은 그 자체로 거대한 모순 덩어리입니다. 거대한 분리장벽이 한 민족의 삶을 둘로 갈라놓고 언덕 위에서는 새로운 정착촌이 불빛을 밝히지만 그 아래 골짜기에서는 오래된 마을이 그림자에 잠겨가는 모습은 이 땅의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죠. 특히 세계의 세 종교가 숨막힐 듯 공존하는 예루살렘의 좁은 골목길에서는 서로 다른 신을 향한 기도가 울려 퍼지는 동시에 보이지 않는 증오와 불신이 공기처럼 떠다니고 있습니다. 이들의 싸움은 단순히 오늘 내일의 문제가 아닌 훨씬 더 깊고 오래된 상처에서 비롯되고 있음을 직감하게 합니다. 이처럼 복잡하게 얽힌 갈등의 실타래를 풀기 위해 우리는 시간의 강을 거슬러 올라가야만 합니다. 모든 것의 시작점, 성스러운 도시에 처음으로 깊은 낙인이 새겨졌던 바로 그 순간으로 말이죠. 이야기는 십일 세기 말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당시 이슬람 세계의 입장에서 십자군은 이해할 수 없는 이방인들의 갑작스러운 침공이었습니다. 성지 탈환이라는 그들의 명분과 달리 십자군의 행보는 약탈과 파괴로 가득 차 있었고 그 정점은 바로 천구십구 년의 예루살렘 함락이었습니다. 천구십구 년 예루살렘 성벽을 넘어선 십자군 기사들의 모습은 이슬람 세계의 외부에서 온 야만적인 침략자라는 이후 천년 가까이 지워지지 않을 끔찍한 원형을 각인시켰습니다. 그들이 저지른 무자비한 학살은 단순한 전쟁의 참상을 넘어 성지를 더럽힌 이교도에 대한 깊은 분노와 함께 언젠가는 되찾아야 할 땅이라는 강력한 저항의식을 심어주게 됩니다. 이 핏빛 기억은 단순한 역사적 사실로만 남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노래가 되고 이야기가 되어 세대를 거쳐 전해지는 집단적 트라우마로 자리 잡게 된 것입니다. 십자군이라는 단어는 이슬람 세계에 있어 서구 제국주의의 상징이자 가장 고통스러운 침략의 기억으로 남게 되었죠. 물론 이슬람 세계는 무기력하게 당하고만 있지는 않았습니다.
위대한 영웅 살라딘이 등장하여 분열된 이슬람을 통합하고 마침내 예루살렘을 되찾는 극적인 승리를 거두게 되죠. 이 사건은 십자군에 의해 짓밟혔던 자존심을 회복한 위대한 순간으로 기억됩니다. 살라딘의 승리는 단순한 군사적 성공을 넘어 외세의 침략에 맞서 성지를 수호한 이슬람의 영웅 서사를 완성시킨 결정적 계기였습니다. 침략자에 맞서 싸워 성지를 지켜낸다는 이 기억은 이후 오랫동안 이 지역 사람들의 정체성을 형성하는 중요한 축으로 작동하게 됩니다. 문제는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십자군이 남긴 침략자라는 공포의 기억, 그리고 살라딘이 완성한 성지 수호자라는 영웅의 기억. 이 두 가지 강력한 역사적 유산이 구백 년이라는 시간을 뛰어넘어 현대의 갈등 속에서 다시 한번 깨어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의 망령이 어떻게 현재의 분쟁에 소환되어 무기가 되는 것일까요? 팔레스타인과 아랍 진영은 서방의 지원을 받는 이스라엘을 보며 과거의 십자군을 떠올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건국은 구백 년 전과 똑같은 외부의 힘에 의한 성지 침탈의 재현이었던 셈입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저항을 단순히 영토를 되찾기 위한 싸움이 아니라 살라딘의 후예로서 이교도 침략자들에 맞서 성스러운 땅을 지키는 역사적 사명을 이어가는 것으로 규정하기 시작했죠. 아랍의 지도자들은 연설에서 이스라엘을 새로운 십자군에 비유하며 대중의 분노를 자극했습니다. 이러한 역사적 비유는 엄청난 파급력을 가졌습니다. 현대의 정치적, 군사적 갈등에 성전이라는 종교적이고 역사적인 정당성을 부여했기 때문입니다. 그 순간부터 이 싸움은 단순히 땅을 나누는 문제를 넘어 신념과 정체성을 건 양보할 수 없는 전쟁으로 변모하게 된 것입니다. 반면 이스라엘 역시 자신들만의 역사적 서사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수천 년에 걸친 박해와 추방의 역사 속에서 마침내 되찾은 약속의 땅을 지키려는 그들의 절박함은 과거 십자군에 의해 희생되었던 유대인 공동체의 비극과도 연결되었습니다. 그들에게 이 땅에서의 생존 투쟁은 단순히 국가를 지키는 것을 넘어 역사적으로 반복된 절멸의 위협에 맞서는 마지막 보루와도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이렇게 양측 모두 과거의 상처와 기억을 소환하여 자신들의 현재 투쟁을 정당화하는 강력한 논리를 구축하게 된 것이죠. 결국 십자군 전쟁은 구백 년 전에 끝난 과거의 사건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갈등의 배경음악처럼 끊임없이 연주되며 양측의 증오와 불신을 증폭시키는 거대한 망령으로 살아남아 오늘날의 비극을 더욱 깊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그 깊어지는 비극의 심연에는 놀랍게도 총이나 탱크가 아닌 아주 오래되고 견고한 하나의 틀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바로 성스러운 땅을 지키는 수호자와 이교도 외세 침략자라는 결코 화해할 수 없는 이분법적 구도였죠.
이 강력한 프레임은 지난 수세기 동안 양쪽 모두의 집단 무의식에 깊이 새겨져 현실을 해석하는 유일한 렌즈가 되어버렸습니다. 이 틀 안에서 모든 사건은 구백 년 전의 서사로 자동 번역됩니다. 예를 들어 이스라엘이 새로운 정착촌을 건설하는 것은 한쪽에게는 약속의 땅을 되찾는 성스러운 권리의 행사이자 생존을 위한 방어 행위로 여겨집니다. 하지만 다른 한쪽의 눈에는 그것이 과거 예루살렘 성벽을 넘었던 십자군처럼 자신들의 땅을 강탈하는 새로운 침략 행위로 비칠 뿐이죠. 반대로 팔레스타인의 저항 운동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투석이나 시위는 자신들의 정체성과 삶의 터전을 지키려는 필사적인 몸부림이자 과거 살라딘이 외세에 맞서 싸웠던 영웅적 항전의 재현으로 인식됩니다. 하지만 상대방의 시선에서는 그것이 문명을 위협하는 야만적인 테러 행위이자 자신들의 존재 자체를 부정하는 용납할 수 없는 도발로 해석되는 것이죠. 문제는 이처럼 모든 행위가 성전 혹은 침략이라는 극단적인 의미로만 해석되면서 대화와 타협이 들어설 공간 자체가 사라져 버린다는 점입니다. 예루살렘의 좁은 골목길에서 스쳐 지나가는 두 사람의 시선 속에는 단순한 불신을 넘어 서로를 향한 역사적 적대감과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려는 비장함이 함께 서려 있게 된 것입니다. 결국 이 갈등은 단순한 영토 분쟁의 차원을 아득히 넘어서게 됩니다. 이것은 땅의 소유권을 다투는 싸움이 아니라 누구의 기억이 이 땅의 진짜 주인인가를 묻는 훨씬 더 근원적이고 처절한 정체성의 전쟁이 되어버렸습니다. 과거의 트라우마와 집단적 기억이 현재의 모든 것을 지배하는 현실이 펼쳐진 셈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십자군 전쟁이라는 망령이 어떻게 현대의 비극을 조종하는지 목격하게 됩니다. 이것은 더 이상 비유나 상징이 아닙니다. 지금 성지에서 벌어지고 있는 것은 보이지 않는 거대한 전쟁, 바로 기억의 전쟁입니다. 수백 년 동안 쌓이고 대물림된 이야기와 상처들이 현실의 군대보다 더 강력한 무기가 되어 서로의 심장을 겨누고 있는 것이죠. 한쪽은 홀로코스트와 수천 년의 박해라는 기억을 방패 삼아 자신들의 생존 투쟁을 정당화하고, 다른 한쪽은 십자군 침략과 식민 지배라는 기억을 칼날 삼아 저항의 명분을 벼립니다. 이 기억의 전쟁터에서는 상대방의 고통이나 역사에 대한 이해가 끼어들 틈이 없습니다. 오직 나의 상처, 나의 서사, 나의 정당성만이 존재할 뿐입니다. 놀랍게도 이 기억들은 시간이 흐를수록 희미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현대의 미디어와 정치를 통해 더욱 선명하고 강력하게 증폭됩니다. 과거의 영웅은 현재의 지도자 연설 속에서 부활하고 중세의 전투는 에스엔에스 속 영상과 뒤섞여 새로운 증오를 만들어냅니다.
역사가 현재를 잡아먹는 끔찍한 역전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셈입니다. 결국 우리는 충격적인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이를 가로막는 가장 높은 장벽은 콘크리트 담벼락이 아니라 구백 년이라는 시간의 무게로 쌓아 올린 기억의 장벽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보이지 않는 장벽이 서로를 영원한 이방인, 영원한 적으로 규정하며 화해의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고 있습니다. 현대의 분쟁 현장을 담은 뉴스 화면 위로 말을 타고 돌격하는 십자군 기사의 이미지가 겹쳐 보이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닐 겁니다. 과거의 함성이 현재의 총성에 뒤섞여 울려 퍼지는 땅, 그곳에서 역사는 끝난 과거가 아니라 매일 반복되는 잔혹한 현실 그 자체였습니다. 십자군 전쟁의 유령은 그저 떠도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새로운 피를 요구하며 현실을 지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구백 년 전의 유령은 과연 어떤 모습으로 누구의 목소리를 빌려 오늘날의 분쟁의 모습을 드러내는 것일까요? 놀랍게도 이 오래된 전쟁의 기억은 현대 아랍 민족주의 지도자들의 연설 속에서 가장 선명하게 부활하곤 했습니다. 그들에게 이스라엘의 건국과 서방 세계의 지원은 단순히 영토를 빼앗긴 사건이 아니었죠. 그것은 바로 십자군 깃발 아래 예루살렘을 침략했던 이교도들의 재림, 즉 새로운 십자군의 등장으로 해석되었습니다. 이러한 인식은 단순한 비유를 넘어 팔레스타인 저항운동의 강력한 상징이자 투쟁의 동력으로 작동했습니다. 거리의 벽화와 각종 선전물에는 중세의 영웅 살라딘의 모습이 현대의 투사와 겹쳐지고 아이들은 학교에서부터 이스라엘을 과거의 침략자와 동일시하도록 배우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구 세기가 넘는 시간을 뛰어넘어 십자군이라는 단어는 외세의 억압과 불의에 맞서 싸운다는 성스러운 저항의 의미를 품게 된 것입니다. 이 프레임 안에서 그들의 싸움은 절대적인 정당성을 얻고 물리쳐야 할 적은 더욱 명확해졌습니다. 문제는 이 강력한 역사적 서사가 결코 한쪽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분리 장벽 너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십자군 전쟁은 또 다른 의미로 다가옵니다. 그들에게 이 땅에서의 생존 투쟁은 수천 년간 이어진 박해의 역사와 떼려야 뗄 수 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십자군이 예루살렘을 점령했을 때 그들의 칼날은 무슬림뿐만 아니라 그곳에 살던 유대인 공동체 또한 무참히 겨누었습니다. 홀로코스트라는 현대사의 끔찍한 비극 이전에 이미 유럽 전역에서 벌어진 십자군 시대의 학살은 유대인들에게 지울 수 없는 집단적 트라우마로 남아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의 독립과 국방력 강화는 단순히 국가를 세우는 것을 넘어 다시는 역사 속 무력한 희생자가 되지 않겠다는 처절한 맹세와도 같았습니다.
그들의 역사 교육과 대중매체는 외부의 위협에 맞서 싸우는 고독한 투쟁을 끊임없이 강조하며 지금의 갈등을 과거로부터 이어진 생존 전쟁의 연장선상에서 바라보게 만들었죠. 자신들의 존재를 위협하는 모든 세력을 과거의 박해자와 동일시하는 방어적인 서사가 만들어진 겁니다. 결국 양쪽 모두 십자군 전쟁이라는 거대한 역사의 창고에서 자신들의 명분을 강화할 무기를 꺼내온 셈입니다. 한쪽은 외세 침략자에 맞서는 수호자의 갑옷을, 다른 한쪽은 역사적 박해에 저항하는 생존자의 방패를 들고 서로를 마주 보게 된 것이죠. 이렇게 과거의 기억은 각자의 정체성을 날카롭게 벼리는 숫돌이 되었고 서로를 향한 칼날은 더욱 차갑고 단단해졌습니다. 역사는 더 이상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의 증오를 정당화하고 미래의 폭력을 예고하는 살아있는 무기가 되어버린 순간입니다. 결국 이 거대한 비극의 본질은 서로가 상대방을 현재의 모습 그대로 보지 않고 과거의 유령을 덧씌워 바라본다는 점에 있을 겁니다. 한쪽의 눈에는 상대가 구백 년 전 성지를 피로 물들였던 십자군 침략자의 후예로 보이고 다른 쪽의 눈에는 자신들을 박해했던 역사의 그림자가 어른거리는 것이죠. 이렇게 한번 씌워진 외세와 수호자라는 낡은 프레임은 너무나도 견고해서 현실의 복잡한 맥락을 모두 지워버리는 강력한 필터로 작동합니다. 영토나 자원을 둘러싼 현실적인 다툼조차 이 거대한 역사적 서사 안으로 빨려 들어가 신성한 정체성을 건 생존 투쟁으로 그 의미가 변질되어 버리는 겁니다. 문제는 이 기억의 전쟁이 더 이상 비유나 상징의 영역에만 머물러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예루살렘의 오래된 골목길을 한번 걸어본다고 상상해 보시죠. 통곡의 벽에서 들려오는 유대인의 기도 소리와 바로 그 위, 황금돔에서 울려 퍼지는 이슬람의 아잔 소리가 한 공간에 뒤섞입니다. 이 소리들은 평화로운 공존의 증거가 아니라 한 뼘의 땅이라도 더 차지하려는 보이지 않는 영적 전투의 배경음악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수천 년의 역사를 품은 돌 하나하나가 서로 다른 기억을 속삭이고 같은 하늘 아래 다른 꿈을 꾸게 만드는 역사의 무게가 도시 전체를 짓누르고 있는 셈이죠. 결국 갈등은 단순한 물리적 충돌을 넘어 누구의 기억이 이 땅의 진짜 주인인지를 증명하려는 서사의 전쟁으로 번져나갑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부터 상대방을 점령군 혹은 테러리스트로 규정하는 역사를 배우고 그 가르침은 대를 이어 더욱 강력한 증오의 유산으로 굳어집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는 가장 충격적인 진실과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벌어지는 총격과 폭격, 무너지는 건물과 절규하는 사람들의 모습은 놀랍게도 구백 년 전 십자군 전쟁의 참상과 정확히 같은 논리를 따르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오늘날 분리 장벽 위를 떠다니는 감시 드론의 차가운 시선은 구백 년 전 예루살렘 성벽을 노려보던 공성탑의 눈과 다르지 않습니다. 팔레스타인 청년이 던지는 돌멩이 하나에는 살라딘의 저항 정신이, 이스라엘 군인의 총구에는 성지를 되찾으려 했던 기사의 신념이 투영되어 있는 것이죠. 서로를 향해 겨눠진 현대 무기의 차가운 금속성 안에는 중세의 칼과 창이 부딪히던 그 섬뜩한 소리가 여전히 메아리치고 있습니다. 상대방의 얼굴에서 현재의 이웃이 아닌 과거의 적을 발견하는 순간 폭력은 너무나도 쉽게 정당화되고 대화의 가능성은 사라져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군 전쟁이 남긴 가장 무서운 유산, 기억이 현실을 지배하는 세상의 모습입니다. 십자군이라는 유령은 더 이상 과거의 기록 보관소에 잠들어 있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피와 눈물 속에서 더욱 선명하게 살아 움직이고 있죠. 역사는 끝난 과거가 아니라 현재의 비극을 끊임없이 재생산하는 거대한 동력원이 되어버린 겁니다. 구백 년이라는 시간도 희석시키지 못한 이 지독한 증오의 연대기는 우리에게 역사의 상처를 외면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일인지를 처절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의 싸움은 땅의 전쟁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더 근원적으로는 시간을 초월한 기억의 전쟁인 셈입니다. 십자군의 칼날이 남긴 상처는 아직도 아물지 않았고 그 상처 위로 새로운 피가 덧칠해지며 비극의 역사는 계속해서 새로운 페이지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처럼 구백 년 전에 칼날이 남긴 상처는 단순한 과거의 흉터로 아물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오늘날 성지를 살아가는 사람들의 정체성과 세계관을 규정하는 거대한 프레임으로 작동하고 있죠. 한쪽은 자신들을 외부의 위협으로부터 생존을 지켜내야 하는 역사적 운명의 계승자로, 다른 한쪽은 그 이방인에 맞서 신성한 땅을 지켜내야 하는 저항의 후예로 여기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이분법적 구도는 너무나도 강력해서 현실의 복잡한 정치적, 경제적 문제들마저 전부 이 거대한 서사 속으로 빨아들여 버립니다. 모든 갈등은 결국 침략자와 수호자의 대결로 환원되고 대화와 타협의 공간은 사라져 버리는 셈이죠. 예루살렘의 오래된 돌담길을 걷다 보면 서로 다른 종교의 성지들이 불과 몇 걸음 사이에 아슬아슬하게 마주 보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 풍경이야말로 기억이 어떻게 현실의 공간을 나누고 지배하는지를 보여주는 가장 강력한 상징일 겁니다. 결국 이 땅에서 벌어지는 모든 총성은 구백 년 전의 메아리이며 모든 분노는 대물림된 트라우마의 발현일지도 모릅니다.
현대의 분쟁 장면 위로 중세기사의 투구가 겹쳐 보이고 저항의 외침 속에서 살라딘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듯한 이 기시감은 단순한 착각이 아닙니다. 이것이야말로 역사가 현재를 지배하는 가장 무서운 방식, 바로 끝나지 않는 기억의 전쟁인 셈입니다. 십자군 전쟁은 역사책의 한 페이지에서 끝난 사건이 아니라 오늘날 사람들의 피와 눈물 속에서 여전히 살아 숨쉬는 강력한 유령이 된 것이죠. 양측 모두 이 오래된 유령을 소환하여 자신들의 투쟁의 정당성을 부여하고 내부의 결속을 다지는 강력한 도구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학교에서부터 이 비극의 서사를 배우고 언론은 매일같이 이 프레임을 재생산하며 증오의 연쇄를 더욱 단단하게 만듭니다. 이렇게 과거의 기억이 현실을 재단하는 비극 속에서 개인의 삶과 고통은 거대한 집단적 서사 뒤에 가려지기 일쑤입니다. 평범한 사람들의 평화를 향한 소망은 역사의 무게에 짓눌려 그 목소리조차 내기 어려운 상황이 계속되고 있는 것이죠. 현대의 무력 충돌 장면과 십자군 전쟁의 잔혹한 이미지가 겹쳐 보이는 그 순간, 우리는 이 비극의 고리가 얼마나 깊고 질긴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느 한쪽의 잘못으로 치부할 수 있는 문제가 결코 아닙니다. 구백 년이라는 시간 동안 쌓이고 뒤엉킨 이 복잡한 매듭을 푸는 것은 거의 불가능에 가까워 보입니다. 어쩌면 이 거대한 역사의 수레바퀴를 멈추기 위해 필요한 것은 더 많은 무기나 더 높은 장벽이 아닐지도 모릅니다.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서로가 왜 그토록 과거의 유령에 사로잡혀 있는지, 그 깊은 상처의 근원을 이해하려는 아주 작은 노력일 수 있습니다. 섣부른 판단이나 비난 대신 깊은 이해가 선행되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결국 십자군 전쟁의 유산이 현대 갈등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하는 것은 단순히 중동 문제를 넘어 전 세계의 수많은 분쟁과 그 복잡한 뿌리를 성찰하게 만드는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과거를 올바르게 직시하는 것이야말로 현재를 해결하는 첫걸음이니까요. 수천 년의 역사가 잠든 예루살렘의 고요한 야경 위로 오늘도 희생과 갈등의 그림자가 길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성지는 지금도 그리고 앞으로도 과연 끝나지 않는 기억의 전쟁터로만 남게 될까요? 그런데 십자군 전쟁이 남긴 이 지독한 유산이 중동에만 그 영향을 미쳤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또 다른 거대한 역사적 사건이 어떻게 오늘날 세계 질서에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던 파장을 일으켰는지 그 비밀을 추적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